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1023회 망우역 갈렙분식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먼저 어떤 색볼이 가장 많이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 됩니다. 노란색 볼이 쉬운 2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회색 볼이 48번 출연해서 그 다음을 달리고 있고요. 제가 어제 영상 찍을 때 살짝 훑어볼 때만 해도 30번대가 좀 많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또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 노란색 볼이 굉장히 많이 출연을 했네요. 그 다음으로는 뭐 파란색, 빨간색 볼이 자 43번씩 출연을 해서 그 밑을 달리고 있네요. 그리고 이 녹색 볼 같은 경우는 자 24번 출연을 했고요. 이 노란색하고 회색 볼 같은 경우는 평균치보다는 조금 많이 출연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파란색과 빨간색 볼 같은 경우는 평균치보다 뭐 한두 개 정도 조금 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녹색 볼 같은 경우는 평균치로 나왔어요. 자, 멀리서 볼게요. 가장 많이 출연한 거, 자 10번 이상 출연한 건 없습니다. 자, 9번 출연한 게 가장 많네요. 14번이 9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했습니다. 그 밑으로 8번씩 출연한 게 좀 여러 개가 있고요. 또 적게 출연한 거 볼게요. 적게 출연한 것은 뭐 한 번도 없네요. 두 번 출연한 게 가장 적게 출연한 것 같은데, 자, 6번 45번이 두 번씩 출연을 해서 가장 적게 출연을 했어요. 자, 6번 45번 같은 경우는 지난주 당첨번호인데 제일 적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어떤 번호가 많이 나오는지 많이 나온 순서대로 나열할게요. 자, 이렇게 보라색으로 체크한 것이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입니다. 이 자리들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 자리 중에 좀 2월된 자리가 또 있네요. 자, 이 자리가 지금 3주 연속 이 자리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체크 한번 해보세요. 이 자리에 대한 거는 제가 금요일에 전체적인 통계를 봤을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14번이 가장 많이 출연했고요. 3번, 35번, 41번이 8번씩 출연을 해서 그 밑을 달리고 있네요. 7번 출연한 거는 하나밖에 없네요. 4번 딸랑 하나 있어요. 자, 좀 넓게 보자면 이 5개 정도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적게 출연한 것은 딱 2개, 이 2개 정도만 보면 될 것 같네요. 3번씩 출연한 게 10개씩이나 되기 때문에 2번씩 출연한 거 6번, 45번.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난주 당첨번호이기 때문에 저는 체크를 하진 않지만 2개 여러분들 체크 한번 해보세요. 갈렙분식에서 좀 특이한 거는 생각보다는 좀 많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7번 이상 출연한 거는 뭐 이렇게 5개인데 나머지 것들은 뭐 6번 출연한 것도 많이 나오고 뭐 5번도 많고 그만큼 좀 많이 골고루 분포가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명당 한 곳에서의 자동번호 통계, 이것은 그냥 이 정도로 나왔다라고 생각만 해주시고 여기에서 번호를 유추해내는 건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주 후반 정도 가셔서 그때서야 번호를 좀 체크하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 내일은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스파에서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